선우 짱 귀여워. 잠깐만요. 근데 이거 확대 안 되나? 가로? 아, 된다. <laughs> 선우 짱 좋아. 이렇게 앉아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앉아있네? 아, 나랑 같이 있으면 짱 웃기겠다. 나도 저렇게 앉는 스타일이거든요. Oh my god이다. 진짜로 인간은 뭘까? 행동으로도 이렇게 사람이 보이는. 근데 저 지하철에서 가끔 이렇게 스트레칭도 해요. 저 1호선 빌런일까? 아, 어떻게 나 지금 다리 쥐났어. 헐. That's not fair. 지하철 얘기하니까 다리 쥐나네. 헐. 아니 얘 봐서 그래. 어, 동그라미 쳐놨잖아. 소름 끼치네. 좋아하는 것만 봐도 모자라는 세상에. 하, 싫은 거 막 너무 보잖아. 나 선우 짱. 아, 나 다리 쥐나는데 지금. 와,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급격하게 쥐가 나가지고 놀랐어. That's not fair.